이게 사실 지금 제가 기분이 많이 다운됐어요. 아이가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이렇게 사진 보면서 잠이 들었는데 곰곰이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나에게 예술이란 무엇인지가 더 포커스가 맞춰진 것 같아요. 아, 이거 변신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제가 아이한테 어쨌든 로봇 장난감을 처음으로 선물해준 물건이고 또 아이와 대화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기억을 어떻게 담고 있는 하나의 오브제라서 어떤 그런 기억들을, 잊어버리는 기억들을 남기려고 하는 작업. 내가 예술을 하는 이유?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전에 유물이나 불상 같은 모습을 보이고 싶었는데 처음엔 좀 어둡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이게 점점 밝아지거든요. 그 시간이 최소 육 개월 정도는 필요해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후손의 대대손손 이건 정말로 보물처럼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높은 점수를 받은 또 다른 도전자가 있죠. 홍성용 씨, 작품 잘 봤습니다. 궁금증이 생기지 않게 작품으로도 보여주시고 설명으로도 완벽하게 해주셔서 와닿았던 것 같아요.
제가 예술을 하는 이유는 잊어버리는 기억들을 남기기 위한 하나의 저장 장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지금 이 보시는 장난감은 아들이 지금 다섯 살인데 로봇으로 변신시켜줘, 그러면 로봇으로 변신시켰다가 다시 자동차로 변신시켜줘, 그럼 자동차로 변신시켜주고 어떤 그런 추억이 담겨있는 그런 오브제를 발견하고 영원 불변한 그런 오브제로 만들어서 나의 기억 속에 남겨야 되겠다. 그래서 오칠을 위에다 하고 진짜 금을 위에다 입혀서 저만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보는 사람들도 정말 귀중한 거구나, 길이 길이 후세후세 남겨야 되는 보물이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제목 같은 경우에는 아트스타를 이제 한문으로 하면 미술성이 되니까 애기가 좋아하는 크레파스로 그렸거든요. <laughs> 재미를 좀 둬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금박을 그냥 입히는 거하고 오칠을 하고 금박을 입히는 거하고 어떻게 달라져요?
그냥은 입힐 수가 없고요. 뭐 요새는 뭐 아교 가지고도 금박을 붙이기도 하는데 예전에는 오칠을 가지고 그걸 붙였어요.
아,
그럼 이제 단단함의 정도가 훨씬 더 강하고, 그다음에 이제 빛깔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왔을 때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음.
지금 아이를 못 본 지 꽤 오래돼서 아이와의 추억을 생각하면서 금박을 입히고 이런 어떤 과정이 굉장히 진보하지만 사실은 그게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보편적이고 진솔한 감정인 것 같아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부스의 작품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작은 오브제 하나뿐이었는데 부스를 다 채우지 않더라도 존재감이 있는 유물이라는 과거의 오브제를 현재로부터 미래로 투사하는 것 같은 그 방법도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실제 디테일을 봤는데 꽤 아름다웠어요.
감사합니다.